공공디자인은 캐릭터와 제품 디자인을 포함한 일상의 모든 면에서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할 뿐만 아니라 정체성을 표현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. 그러나 안타깝게도 경남도의 공공디자인은 활용은 아직 부족한 상태입니다. 이에 본 의원은 우리 경남을 새롭게 디자인할 공공디자인센터 설립을 제안합니다. 이 센터는 지역 인재들이 지역에 맞는 새로운 옷을 입혀 도시 개선 및 경제 활성화를 촉진하는 핵심 기관이 될 것입니다. 또한 센터는 청년 유출을 막는 좋은 대안이 될 것입니다. 센터는 경상남도의 관광산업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.